서울 데이터 허브의 에이아이 챗봇은 전국 지자체 최초로 일상 언어로 질문할 수 있는 공공데이터 챗봇입니다. 네이버 에이아이인 HyperCLOVA X 기술을 활용해서 공공데이터 기반의 답변을 제공합니다. 데이터 검색뿐만 아니라 데이터에 포함된 값, 합계, 데이터 간 비교 등 데이터 분석 결과와 막대 등의 시각화 차트까지 답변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하루에 수천 건의 민원과 문의를 처리하고 있는데요. 시민들은 계속해서 더 빠르고 정확한 답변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십 년 넘게 운영하던 열린 데이터 광장에서 검색되는 자료는 워낙 방대하고 통계 자료가 복잡해서 데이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시민들만 활용할 수 있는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과 공무원 누구나 쉽고 편하게 공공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는 챗봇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남산 근처 공영주차장을 찾고 싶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기존에는 공영주차장으로 검색을 한 후 여러 개가 나열된 검색 결과 중 원하는 데이터를 하나씩 찾아야 했습니다. 이제는 간단하게 남산 근처 공영주차장 찾아줘 또는 남산에 가려고 하는데 근처에 공영주차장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남산 공영주차장이 있나? 와 같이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친구에게 물어보듯이 질문해도 정확하게 주차장 이름과 주소를 답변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챗봇은 최신 공공데이터 조회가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공공데이터를 조회하기 때문에 최신 버전의 한강공원 주차장 정보까지 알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굉장히 광범위한 데이터를 다루기 때문에 어떻게 구현할지 설계 단계부터 고민이 많았는데요. 시민들에게 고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모델 성능까지 고려해야 했습니다. 국내에서 상용화된 초거대 에이아이 모델인 HyperCLOVA X라면 가능할 것으로 판단했고 한국어 이해도도 높았기 때문에 서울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의도를 잘 파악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HyperCLOVA X는 시민들의 일상의 질문을 정확한 데이터 query로 변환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HyperCLOVA X를 사용하여 일상어로 질문하고 답변과 차트로 분석 보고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다시 또 표로 만들어 주기까지 하는 것을 보고 HyperCLOVA X를 사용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매년 사월에는 열린 데이터 광장, 창업경진대회, 빅데이터 캠퍼스 공모전, 자치구별 데이터 관련 공모전이 열려 참여자들의 데이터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이번에 도입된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를 통해 문의 대응 업무가 현저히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AI 챗봇은 시범 운영 기간에만 육만 칠천 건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만족도 조사를 통해 모바일 환경에서의 최적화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피드백과 모르는 건 모른다고 제대로 답변하여 제공하지 않는 정보에 대해 잘 대응하고 있다는 인상적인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에 달하는 대부분의 시민들이 만족했다고 응답해 주셨고, 그 중에서 AI 챗봇 기능의 선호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데이터를 단순히 찾고 보여주는 것을 넘어서 의미 있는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방향으로 서비스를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사용자가 재방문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유효한 서비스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HyperCLOVA X와 서울시가 함께하는 미래를 앞으로도 기대해 주세요.